안녕하세요 여러분, HYERA예요. 오늘은 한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겨울 코트 소개 영상인데요. 다양한 디자인, 소재, 컬러 등의 코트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. 우선 첫 번째 소개해드릴 코트는 누아클레의 울맥 코트 네이비 컬러입니다. 울 70, 폴리에스테르 30으로 고급 울 원사의 높은 기밀성으로 보온성이 우수한 제품이에요. 사이즈는 1, 2 이렇게 두 가지인데 저는 첫 번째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. 제가 체구가 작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1 사이즈가 예쁜 오버핏으로 여유있게 맞았어요. 네이비 컬러 코트는 처음이었는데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유니섹스 상품으로 남녀 모두가 착용 가능하여 커플 아이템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안쪽에도 안주머니가 있어 간단한 소지품들을 보관하기에 좋아요. 탈부착이 가능한 넥 비조를 추가하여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이 가능하고 소매에는 단추가 두 개로 구성되어 폭 조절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 코트는 루퀘스트의 아이보리 나나 레글런 울코트입니다. 미니멀한 스텐카라의 싱글 코트예요. 울 80, 나일론 20에 높은 울 혼용으로 보온성이 뛰어난 제품이에요. 어제 크리스마스에 굉장히 날씨가 추웠잖아요. 최저가 한 영하 15도쯤이었는데 어제 이 제품을 입고 목도리랑 핫팩까지 하고 나갔는데 버틸만 했어요. 그만큼 보호성이 뛰어난 제품인 것 같아요. 또한 허리에 스트랩이 있어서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이 가능하답니다. 사이즈는 원 사이즈로 저한테 길이는 살짝 길었어요. 이 코트도 소매에 단추가 두 개가 있어 조절이 가능하답니다.
세 번째 코트는 MNGU의 체스터필드 코트인 그레이입니다. 이 제품은 MNGU의 시그니처 코트인데요. 버진 울 소재로 울 90, 나일론 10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어깨에 패드를 미부착하여 어깨가 뜨는 디자인이 아닌 딱 차분하게 떨어지는 싱글 코트 디자인입니다. 같이 매치한 가방은 padded crossbag입니다. 나일론 패딩 소재로 만든 가방이라 패딩처럼 따뜻한 연출이 가능해요. 앞면 하단에 미니 로고가 포인트를 줍니다. daily하게 코디 가능한 가방인 것 같아요. 남성분들이 즐겨 입는 브랜드지만 저도 S 사이즈를 착용하였는데 예쁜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아떨어졌어요. 회색 싱글 코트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강추해드립니다.
Christmas in Jersey, right after autumn falls, soaking it all.
네 번째 코트는 라퍼지 포 우먼의 울리치 트렌치 맥코트입니다. wheat 컬러로 베이지 브라운의 컬러감이에요. Wide 카라의 형태의 디자인이며 raglan shoulder로 제작하여 자연스러운 오버핏 연출을 할 수 있어요. 울 80, 폴리 20으로 이루어져 있고 저는 XS 사이즈를 착용하였습니다.
We bought it all. Mistletoe's right here.
단추를 잠궜을 때 안 보이도록 hidden 버튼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소매는 똑딱이로 이루어져 있고 허리 벨트가 있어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.
You a ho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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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e. You a ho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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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e. You a ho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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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e. All I want for Christmas is a ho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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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e.
다섯 번째 코트는 방금 소개드린 코트와 같은 코트 다른 컬러인데요. 라퍼지 포 우먼의 울리치 트렌치 맥 코트 시에나 컬러입니다. 요즘 이런 진한 브라운, 고동색 코트를 찾기 힘든데 시에나 컬러가 정말 예쁜 컬러로 잘 나온 것 같아서 같이 소개해드려요.
Feels like we bought it all. Mistletoe's right here. So give a kiss to Santa Claus. Christmas in Jersey. Right after autumn falls.
진한 브라운색의 코트로 가을 겨울 분위기에 정말 찰떡인 컬러인 것 같아요.
Feels like we bought it all. Mistletoe's right here.
You a ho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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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e. You a ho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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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e.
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코트는 아로우의 울 발마칸 롱코트입니다. 컬러는 오트밀 컬러로 앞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린 코트와 비슷한 밝기의 오트밀 컬러입니다. 그 코트는 아이보리에 연노랑 한 방울을 더한 색감이라면 이 코트는 연한 오트밀 컬러예요. 울 90, 나일론 10으로 보온성이 높은 제품이에요. One button 포인트와 hidden 버튼의 심플한 디자인이고 세미 오버핏의 실루엣입니다. 이 제품은 허리 벨트는 없지만 탈부착이 가능한 neck 비조가 있어 더욱 보온성을 높여주고 소매에도 단추가 두 개가 있어 폭 조절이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6가지의 겨울 코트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